안녕하세요 여러분, 누룽지입니다. 지금 시간이 5시, 아침 5시거든요. 근데 오늘 철원 마라톤에 드디어 갑니다. 6시에 부천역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가거든요. 그 셔틀버스는 이제 철원 마라톤에서 무료로 해주는 이제 버스여가지고 전체 이제 부천 사람들 6시에 모여서 가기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고양이들 밥 주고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오늘 철원 가서 10km 마라톤을 하는데 그냥 뛰어야죠. <laughs> 나리야. <laughs> 나리도 언니 응원해줄 거예요? 여미. 올해는 또 이제 아빠도 같이 참가를 하셔가지고 아빠는 이제 5km 뛰시고 엄마랑 저는 10km, 그리고 동생은 이제 풀 42.195 그렇게 뛰는데, 이 철원 마라톤의 묘미는 끝나고 이제 막걸리 한잔 하는 그런 묘미가 있는데 어쨌든 오늘 잘 다녀오겠습니다. 네미 응원해주세요. 언니 응원해주세요. 제리 언니 잘 갔다 올게요.
했어?
응.
나 다 해놨다. <laughs> 왜 카메라를 대는 거야?
준비 다 했어?
어, 다 했어. 응.
많이 챙겼네.
응.
부자네, 부자.
부자다, 부자. 3만 원, 3만 양. 오늘 이거 다 쓸 거다. 너는 차에 가가 해도 된다, 너. 뒤에 좀. 잡수하고 나서. 이게 그냥 차에 가가 해도 돼. 응. 응.
와, 많이 간다.
다 진짜 많다. 저번 주보다 더 많은 것 같아.
라퍼커션 공연팀들이 여러분들 에스코트 해드릴 거예요.
자, 가고
가고 그냥 열심히 뛰고 오겠습니다.
열심히.
<laughs>
아빠 가고.
오늘은 완주를 목표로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히 내 체력이 닿는 데까지 힘껏 싸우겠습니다.
과하지 않게 적당히
파이팅!
<laughs> 10km 열심히 완주.
파이팅!
<laughs> 아빠는 분홍색이네. 우리는 이거 주황 그린 10km, 5.5km.
옆에 써 있어. 써 있어, 써놨어.
너무 뜨겁다.
오늘도 10km 화이팅! 4, 3, 2, 1, 출발!
3, 1, 출발! 파이팅!
와우! 와우! Fantastic! Fantastic!
파이팅! 현대위아!
여기 옆에 있어.
너무
다들 더 빠르다.
빨리 갈 사람 빠르다. 우리는 아직까지 몸 풀어야 돼.
시원하다, 날씨가 의외로.
좀 낫다.
아, 있어, 있어요. 하나 있어.
역시 힘드나 힘들어요. 5km 뛰었어요. 5km.
이제 2km만 뛰면 됩니다. 2km 남았어요. 엄마는 이제 안 보여요. 앞에 가갖고 보이질 않아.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엄마는 아마 먼저 도착할 것 같고 저 열심히 뛰어야죠. 이제 2km만 뛰면 돼요. 2km 남았어. 화이팅! 화이팅! 엄마 저게 뭐야? 뭐야 DJ. 9km, 1km 남았다. 이제 1km 남았어.
수고했어. 잘 뛰었네. 잘했네.
엄마 일찍 왔다. <laughs> 엄청 일찍 왔다.
잘 뛰었다. 엄청 덥더라.
저기 가서 이제 기록 사진 찍어야지. 오, 5km. 5.5km.
어우. 언니. 해냈습니다.
자, 음악 들으면서 한 말씀 드리세요. 미스코리아 사인회가 시작됩니다. 천막 안에 계시는 참가자 여러분들 잠시 나와주세요.
뒤에 하면 사랑해요.
막걸리 먹어.
한 잔씩 먹어야지.
네.
다 왔으니까 결제해도 될까요?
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맛있어?
근데
나 아는 사람 한 명도 못 만났어.
누구 알아?
사람이 없어서
엄마가 그런 말해?
어.
바꾸는데 뭐 해가지고
맛있어.
응.
이 어려운 거 하는데 왜 심장 그런 거예요.
우리 뚱땡이 잘 뛰었네. <laughs>
나랑 짝꿍도 그 공무원 출신이야.
그러니까.
어.
한 명도 안 쉬어서.
잘했다.
온 사람도 있지. 선수들은.
응.
아, 그러니까 맞아.
풀코스 벌써 왔어?
응.
아, 풀코스 온 사람.
어떡해, 아빠. 아빠, 어떡해. 괜찮아? 아빠 자는 거 같은데? 자는 거 같은데? 아빠 자네. 자고 있어. 피곤해가지고. 지금 시간이 1시 51분이거든요. 분명히 동생이 4시간 안에 들어온다고 했는데 아직 안 들어와가지고 풀 마라톤 사람들 들어오는데. 와. 여보세요? 왔어? 다 씻었어? 아, 야, 너 우리 피니시 라인에서 너 기다리고 있었는데. 몇 시간 했어?
3시간 20분.
3시간 25분? 왜 못 봤냐, 엄마랑 너? 날.
똑같지 뭐.
오. 근데 이게 풀 코스라 써져 있잖아. 와, 멋있다.
아, 야, 특별식이다, 여기.
아, 특별 좋다. 이거 좋다. 딱 좋다, 여기. 어.
훈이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. 이게 풀을 뛰고 오니까 그러니까 신경을 꺼줘.
우리 차 있어.
집에 가서 먹으면 훈이가 엄청 맛있다 이래.
먹방이는 안 나오네.
지금 배고프지가 않고 힘들어가지고
응.
예민해 지금.
어떤 사람 들어오자마자 막 눕더라고.
<laughs>
발에 경련이 와갖고 막
응.
아까 전에는 그 구급대 실려가는 거 들고 나갔어.
쥐어갖고.
이제 가려고 셔틀버스 기다리고 있어요. 아직 1시간이나 더 있어야 출발을 하기 때문에 기다리는데 너무 덥네요. 에어컨 쓸 곳이 없어가지고 이제 버스 문도 안 열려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냥 쉬고 있습니다. 들어오시는 분도 계세요. 포기 안 하시고. <gasps> 진짜 대단하다.
보석정에서 꼭 먹어야 할 간식. 100원 빵. 이거 10원 빵 돼요?
예, 한 개 4,000원이고요. 최소한 두 개부터 주문이 가능하세요.
두 개.
가운데 뜨겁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와, 맛있겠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100원 빵. 보석정에서 먹어야 될 음식이라 하니까 먹어봐야죠. 그쵸? 먹어볼게요. 100원 빵. 맛있어.
맛있어? 뭐야, 그거? 호떡?
100원 빵.
빵? 나도 한 입 먹을까?
먹어봐.
음, 음, 맛있다.
맛있어. 괜찮지?
응. 이건 또 어디 가가 이런 거 사갔어?
<laughs>
응. 맛있다.
괜찮아요. 한 입 더 먹어.
얼마짜리야?
잘 타.
사람들 2호차를 어디 있는 거 많이 묻는다. 찹쌀 같아, 찹쌀.
이렇게 해야지.
음,
은 집에서 부대찌개.
맛있어. 뭐가 먹어라, 먹고. 너무.
엄마 진짜 잘했다.
살 없으면 살 얹어도 먹은다.
20점까지도?
엄마도 고생했네. 엄마 완전 새까매.
다 탔어.
너는 안 탄 거 같은데?
나 탔어.
엄마 팔이.
엄마는 낯이 입었어.
엄마 팔이 흑인이야.
여러분, 철원 국제 마라톤에서 이렇게 대회 사진 같은 걸 올려주거든요. 도착 사진이랑 내가 몇 등을 했는지 등수도 알려줘요. 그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저의 뛸 때 모습. <laughs> 고프로 들고 뛰느냐고. 전체 순위는 2066명 중에서 1137등 했고, 10km 여자 순위는 784명 중에 369등 했고, 10km 이게 연령대 같더라고요. 연령대 순위에서는 제 29명 중 9등을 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 아주. 엄마는 1시간 11분 29초. 저보다 훨씬 빠르죠. 54명 중 15등, 그 다음 10km 여자 순위는 784등 중에 328등. 엄마도 1000 몇 등 했는데, 근데 엄마는 사진이 아직 안 올라왔네. 엄마는 대회 사진이 안 올라왔어요. 아빠는 5.5km를 48분에 뛰셨는데 311명 중에서 173등. 오, 657명 중에 335등. 와, 아빠도 연령대에서는 311명 중에 173등. 잘한 것 같아요. 오빠도 사진 되게 잘 나왔어. 이게 좋더라고요. 철원 마라톤 이렇게 대회 사진을 찍어주니까 얘 또 기념으로 간직할 수가 있잖아요. 잘 나왔어. 잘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이번 주는 가족들이랑 철원마라톤 가가지고 같이 마라톤을 뛰면서 추억을 쌓았는데요. 철원이 확실히 멀긴 멀어가지고 다음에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올해 정말 잘 즐기다 온 마라톤 대회였습니다. 뛰고 나면은 묘하게 기분이 좋아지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맛에 좀 뛰는 것 같아요. 앞으로도 계속 달리기 열심히 해가지고 무슨 대회가 있으면 또 참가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네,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